그래도 이 쿼터 많이 쫓아온 곰군단. 이제 삼 점 차가 됩니다.
And the Grizzlies within three.
듀란트에게 연결하는 오닐.
Into the hands of O'Neal is
여기서 스펜서의 반칙이 선언되는데요.
and it'll be Spencer
듀란트를 슬쩍 미는 모란트. 슛 대신 돌파를 선택한 모란트. 이게 바로 깡 넘치는 농구죠.
Worldly athleticism from Ja Morant to give the Grizzlies the lead.
완전 분위기 탄 곰군단인데요. 잭슨의 호쾌한 마무리. 이번에도 빠르게 공격합니다.
Checks his rearview mirror and
완벽한 오픈 찬스죠. 세레머니까지. 다시 한번 베글리에게. 그런데 바로 림을 통과했습니다. 삼 쿼터 마지막 공격 시도하는 곰군단. 스펜서의 코너 쓰리가 터지네요. 듀란트에게 시비 거는 스펜서. 결국 듀란트가 긁히고 맙니다. 베인과 머리를 맞대는군요. 듀란트와 베인에게 테크니컬 파울. 피펜이 모란트에게 전달합니다. 그대로 림을 폭파시키는 깡모. 페이튼이 몸개그를 시전해버리네요. 라멜로가 동점을 노리는데요. 발리고 맙니다. 아데바요에게 완벽한 오픈인데요. 이걸 air ball을 내고 맙니다. 컷인을 보고 바운스 패스 연결. 승부에 쐐기를 박아버리는 강력한 덩크네요. 시간이 없자 어렵게 올려놓는데요. 리서쉐가 우주에서 날아듭니다. 이번엔 코넷에게 넘겨줍니다. 벽을 세워버리네요. 콜린스가 골밑으로 파고들죠. 덩크를 찍어버리네요. 유타의 인바운드 상황. Two-hand 슬램. 어빙에게 배운 걸 써먹는 돈치치. 유기적인 패스워크죠. 크넥트가 이륙합니다. 호쾌한 one-hand 슬램.